결국에는 그냥 딱 하나예요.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 위험한 게 없어요. 그냥 해야 돼요. 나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. 그냥 하는 거. 저도 고민했던 시간이 있었고 뭐 망설였던 시간이 있었는데 배운 건 뭐냐면 그 시간을 줄일수록 잘 될 확률이 높아요. 생각을 많이 하는 건 자기 생명을 조금씩 깎아먹는 거예요. 시간을 낭비를 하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봤어요. 그 생각을 많이 해서 자기의 시간과 재능을 낭비하는 경우를. Roll with the punches. 약간 권투 선수들한테 쓰는 말인데 맞으면서 적응해 나가는 거라고. 생각을 최대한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열심히 하지마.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아, 오늘부터 내가 다 죽여 이러지 마. 그냥 해. 하면 돼. 그냥 문제 지금 당장 풀라고. 풀었잖아? 그럼 또 풀면 돼. 그러다가 또 풀면 한 세 문제 정도 풀면 아마 1시간 정도 가 있을 거야. 그러다 보면 몇 장 안 넘겼는데 한 두세 시간 지나가 있다고. 그거를 우연히 보는 거지, 주위에서. 야, 쟤 미쳤나 봐. 그걸로 시작한다고. 근데 그런 얘기가 몇 번 들리면 기분이 좋아진다고. 마치 내가 좀 발전하는 것 같고. 그걸 또 유지시키고 싶은 생각이 또 들어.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.
그냥 뛰어들어서 하면 돼요. 그냥 솥이 뜨거운지를 알려면 만져봐야 이게 뜨겁지요. 아니 만져보지도 않고 뭐 어떻게
준비한다고 그게. 아.
무슨 일이든지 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해봐야지 뭘 알지. 언저리에서 뭐 예, 그건 뭐 방법이 없죠. 그냥.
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길을 만들어야죠.
아니요. 그런 건 일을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소리죠. 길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. 길을 찾지 마세요. 그냥 하던 일을 계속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다가 성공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걸 길이라고 부르는 법이니까.
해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 되게 힘들잖아요. 근데 실패를 해야 또 더 좋은 길, 때로는 빠른 길, 평평한 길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든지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